Hello 샘. 끼리끼리 우리끼리 샘들 다 모여주세요. 나는 만나면 다 샘이야. 나 만나면 다 샘이 되는 거야. 뭐 오늘 영철이 만났다 그러면 영철샘, 동수 만났다 동수샘, 또 영환이 만났다 영환샘, 막 이래요. 나한테는 다 baby야. Jesus baby. 다 Jesus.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술은 새 부대에. 너가 옛날에 지금 나를 만나면 우리가 주님 만나듯이 너가 아니여. 너를 너 있는 그대로 보면은 뭐 만날 이유도 없고 그렇지만 우리가 다시 보고 돌아 다시 보내자. 언제 어디서 우리가 또 다시 만날, 어떻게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크, 귀한 새 생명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보는 거지. 그리고 그래서 이해와 용서 많이 살 길이다 그래요. 통, 통샘이야. 한 통샘. 우리는 온누리 쉬운 샘, 온누리 우주시장, 우주가 무대야. 우리가 주 무대가 우주인데 너무 그만큼 이제 우리가 이제 음, 눈 앞에 것만 보는 거지. <laughs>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 우리가 다 보는 그런 눈, 음, 뭐 일반인 못 듣는 것까지 보는 귀. 그리고 이 감각이 다 열려 있어요. 고양이들이 수염으로 그 감각을 안다 그러잖아. 소리를 들어. 듣지, 얘네들은 보지. 쳐다보잖아, 이렇게. 동물들도 다. 어. 아유, 날씨가 추우니까 거실에서 되게 여기가 거실인데, 그중에서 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은 이제 국어 시간, 글 쓰고 또 미술 시간도 나름 또 좋아요. 그림 그리는 거예요. 음악 시간 노래하는 거죠. 소리요, 소리. 우우우우. 우리가 악기가 없어. 이게 악기야. 우리 몸이 악기인 거야. 툭, 툭, 툭. 어? 높은 소리. 아. 이, 우, 에, 오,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이게 악기잖아. 레미파솔라시도 시라솔파미레도 레미파솔라시도 시라솔파미레도. 소리를 오르락내리락 들락날락 다 하시는 우리 몸이 가장 일 번 악기. 어, 여러 악기가 있지만 악기는 어려워요. 나는 우리 뭐, 우리는 어려운 걸 못했어요. 딱 초등, 초등 학문 정도, 초등 시절. 중학교 가서부터 공부가 어려웠어. 근데 뭐 사회 도덕이나 국어, 국어 시간은 재밌어. 영어 시간도 조금 어려워. 오늘 많이 들어야 돼, 자꾸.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공부, 교회를 다녀도 이제 교회 공부 뭐 이런 거기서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독학을 해야 돼. 독학을. 이제 내가 혼자 있을 때 내가 이제 음악 시간이 재밌었다. 그럼 음악에 대한 거, 미술에 대한 거 다 독학이 될 수 있어. 그 나머지를 내가 더, 어, 광범위하게 할 수 있는 그 이제 도서관이잖아. 책. 책을 통해서든 이제 요즘은 이 방송 시대는 유튜브를 통해서 음, 셈이 다 셈이야 다. 퐁퐁 솟는 샘물 샘 선생님 샘.
그 길은 사통팔달 만사형통 만수무강. <laughs> 우리는 나, 나는 내가 또 희한하게 이제 한 사람이 뭐 말을 하면 금방 싹 퍼져버려요. 그만큼 속도가 빠른 세상이 되었는데 이제 내한테 내가 얼마나 이제 느끼고 깨달아서 내 것이 되느냐. 그래서 하여튼 이게 다 보고 듣고 만남이 다 공부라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이 누구 하나 할 거 없이 그냥 통, 퉁, 퉁 치고 탕. 내가 먼저 죽으면 남을 죽일 일이 없다. 탕, 통, 통, 통 해야지. 다 통, 통이 돼버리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냥 음, 얼른 얼른 빨리 듣고 음, 순종하고 순응하고 순복하는. 순응이 돼야 돼. 순복. 순복. 현실 팩트를 그냥 그대로 자꾸 딴소리하고 이래서 하면 안 되는데 그냥 그대로 물처럼 흘러가는 거예요. 세월은 유수같이 물처럼 흘러가라. 요즘 막 하여튼 공부가 많이 다 다들 공부가 다 되고 있어요. 그런 거를 우리가 지금 그 영향력은 선한 영향력, 좋은 영향력, 선한 경쟁력 이런 거에서 이제 내 자리 내가 지키고 내 할 일, 응. 내 할 일을 막 가. 우리는 응. 주님 말씀을 듣기 때문에 아멘 할렐루야 샬롬. 그분이 다 아시지 우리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을 통해서 네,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Father I love you Jesus Christ 예수의 이름으로 온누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기도 평안기도시.